안녕하세요. 바바춘춘 친구입니다. 우리 귀여운 하나은과 안 귀여운 바바춘춘. 자, 시작하겠습니다. 애들보다 지가 더 신났네요. 커다란 대문을 열고 들어서면 널따란 마당이 나타나는데요.
쟤네 적응이.
도시에서만 자란 우리 아이들에게 고즈넉한 시골 풍경을 소개해주고 신나게 뛰어놀 수 있도록 마련해 보았습니다. 플랜테리아로 꾸며진 포토존에서 멋진 포즈로 사진을 찍는 우리 바바진주. 깨끗이 손을 씻고 본격적으로 놀 준비를 시작합니다.
와, 수학 최고다.
정원을 빙 둘러싸고 있는 담벼락에서 벽타기를 하고 있는 두 자매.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또 지가 제일 신났네요.
Game over.
다시 도전! 대견합니다.
그래, 이거랑 비슷한 건데 연필이라고. 어떻게 하냐면 여기 연필을 그려.
정원 한켠 바닥에 연필도 그려보고
네? 마늘 청양고추?
풀짝풀짝 잘도 뛰네요. 손을 무시하는 불도저 이나은.
이렇게?
제자리 멀리 뛰기도 해보고. 어우, 하은이 리듬 타는 거 장난 아니네요. 아직은 쌀쌀한 저녁을 위한 오늘의 메뉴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샤브샤브. 하나하나 꼼꼼히 야채를 손질해온 우리 바바진주에게 사랑을 보냅니다. 얘는 지금 뭐 하는 걸까요? 바바진주 픽 매운 닭날개도 추가합니다.
느린 막걸리. 느리게 따라보겠습니다.
느린 막걸리를 느리게. 아저씨는 아저씨네요.
화이팅!
다, 다 같이 잘 살자.
아, 나 이런 거 오빠랑 찍고 싶었어.
자, 이렇게 하고
가져가서.
주정뱅이 한 분 뒤로 지나가고 계시네요.
마지막 당신의 눈동자에.
어느새 두 아이의 든든한 울타리가 된 바바춘춘과 진주.
아니, 이거 사진 찍는 게 아니야.
아, 그러니까 오랜만에
오, 커플인 줄. 아니, 의자가 하나 더 있어야 돼.
왜?
내가 갖고 올게.
우리 집에 레이에 의자 있는데 네 개. 다섯 개 아니야 지금?
나도 우리 집에 있어.
이렇게 오로라 불멍으로 즐거운 하루를 마무리합니다.